안녕하세요. 청하스탁입니다. 금요일 1월 19일 화요일 관심 종목 매매 현황 및 수요일 시초가 데이트레이딩 종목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어제 많이 빠져서 금요일 시초가 마이너스 1.2에서 2.45, 3.6% 정도 됐네요. 분봉으로 보면 이겁니다. 바로 시초가 개파락 마이너스 1.2, 1.5, 2.5 먹고서 장중에 너무 하락폭이 금일 61선 공략 유효해 보였습니다. 대형주가 2.23% 수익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KCTC였습니다. KCTC를 관심 종목이라고 했죠. 시초가 대비 18% 반등 나왔습니다. KTH입니다. KTH도 11선에서 시초가 대비 8.6% 정도 나왔네요. 후반에 한 3, 4% 능이 나왔습니다. 명일 관심 종목입니다. 수요일 1월 19일 수요일 관심 종목입니다. 센트럴모텍 지금 11선에서 하는데 이것도 금일도 2.9% 나오지 않습니까? 이때도 5% 정도 나왔고 여기서 윗꼬리만큼 반등 3, 4% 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공략에 의해서 KTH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제 한 8.6% 정도 반등이 나왔는데 한 3, 4% 보고 금일, 명일, 20일 수요일 시초가 공략 가능해 보입니다. 보령제약도 마찬가지고요. 보령제약도 한 번 더 공략해도 하락의 리스크는 적고 상승의 확률은 한 3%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형지아이엔씨입니다. 상한가 웨이트를 조정 잘 받고 있죠. 내일 시초가 공략 가능하고 이 아래 꼬리 깨면 손절입니다.
유니테크노는 박스권 고점대를 돌파하려고 있죠. 내일 시초가 갭 한 2, 3% 출발한다면 여기까지 3, 4%는 쉽게 먹고 이거 돌파해서 상한가 근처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이상 그 관심 종목 그 회고 금리 매매 중에 그 기아차가 핫했죠. 기아차가 16% 올랐는데 우량주 단타 요령입니다. 우량주. 먼저 장중에 타이밍은 전고 돌파할 때 76,500원 돌파 시 거래량과 더불어 맥점이고요. 76,500원이었죠. 76,500원 선이 자, 이 정도 선이었죠. 정배열주로 1파, 2파, 3파, 2파동, 3파동 끝도 없이 갑니다. 깨지 않고 이때 공략하는데 이거에 대한 매수의 근거는 장중 거래대금이 제일 셌고 거래대금 플러스 상승률 상위, 그 다음에 뉴스가 있었죠. 뉴스 이슈. 세 번째 프로그램 매수입니다. 기관과 외인이 실시간 조회를 해보면 계속 매수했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강력하게 이건 추세도 있으니까 이거 이분봉에 어떤 62편까지 안 깨면 홀딩 분할로 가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분할로 매수하면 되겠죠. 뭐 1대 2대 3 해서 이걸 받쳐주는 힘은 수급이다. 프로그램 매수더라고 외인과 기관의 수급, 그 다음에 뉴스, 이슈, 그 다음에 이런 분봉상, 일봉상 전고 돌파, 그게 이런 모멘텀을 계속 받치는 힘이 되겠죠. 그래서 계속 홀딩해도 되겠습니다. 이상 우량주에 대한 것들이고, 프로그램은 뭐 이 현재가에서 보면 볼 수 있죠.
MTS로도 뭐 시간에 다니까 상을 갔네요. 이거 뭐 이슈가 살아있는지 모르겠지만 현재가에서 실시간 수급 들어오는 거 뭐 계속 매수하고 매수 들어왔죠. 이렇게 외인하고 기관이 계속 실시간 수급으로 들어왔고, 또 프로그램도 계속 그 현재가의 체결의 일자별 체결량 보면은 맨 끝에 가보면 프로그램이 이렇게 43만 9천 오늘 무지막지하게 들어왔죠. 이거에 대한 뭐 종목 투자자도 51만, 외국인 기관 145만 계속 들어오고, 그 종목 투자자 잠정에서도 계속 들어온 게 보이죠. 이런 수급이 이제 뒷배경이 돼갖고서 계속 우량주 단타하면서 어떤 분봉과 이슈와 그런 뉴스와 이런 수급, 외국인과 기관의 계속적인 매수, 또 프로그램 매수량, 이런 것들이 계속 홀딩하면서 요새 그 대형주들, 우량주들 상승이 크니까 홀딩하는 요건이 됩니다. 그리고 저번 어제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런 것들, 우량주 단차 추세 홀딩은 어디서 한다? 예를 들면 장기적으로 중장기 트레이드는 이런 전고 돌파할 때, 전고 돌파하면서 250일 신고가 나올 때 하는데, 추세가 정배열되면 홀딩이다. 지금 뭐 20, 60, 120 다 정배열이잖아요. 121 이평. 이때 초기 전고 돌파할 때 어떻게 한다? 이런 121선과의 이격이 처음 시작하고 전고 돌파할 때 이 타이밍에 매수해서 61선 깨질 때까지 홀딩해라. 그러면 우량주 중장기 투자, 우량주 중장기 투자 성공한다. 근데 분할로 해라. 이것도 11선에서 한 1 매수하고, 뭐 15일선에서 2, 21선에서 3, 20선 깨질 때 한 41선 근처에서 뭐 4, 이렇게 분산해서 아래로 갈수록 매수하면 다 평단가 이 정도면, 그렇다고 뭐 이건 40일, 60일 안 깨질 때까지 홀딩하면 이게 쉬워 보여도 이렇게 기다리기 어려운 거고, 이게 강력한 추세 홀딩으로서 이런 복리 효과로서 이런 45,000원대 매수했다고 치면 한 지금 평단가로 보면 43,000원 정도 되겠네요. 86,000원. 더블이 1, 2, 3, 4, 5개월 만에 한 100%. 더구나 이런 중기, 중장기주는, 우량주는, 기아차 같은 거는 큰 돈을 베팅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이런 방법이 있다. 그래서 중장기 지금 투자 지금 하는 게 지금 관심 좀 갖고 있는 게 조선주이지 않습니까? 여행주, 조선주, CGV. 대우조선해양 한번 보겠죠, 관점에서. 자, 이제 상승하려고 하죠, 막. 전고점을. 120선하고 이게 또 얼마 없잖아요, 이제. 이런 거 들어올 때 여기 매수입니다. 여기 다. 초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중기주, CGV 볼까요? 한 29,000원, 30,000원까지 많이 상승했는데, 지금 전고 돌파했잖아요. 250의 신고가 나왔네요. 여기잖아요. 이것도 확대 보면 이제 120일 정배열 초기이기 때문에 공략하면 된다. 그래서 1, 2, 3, 4. 요 구간에서 공략하고 이거 60일선 깨질 때까지 가라. 그러면 우상향 계속 상승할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나투 하나 볼까요? 하나투. 하나투. 이 종목도 전고점을 이제 막 상승했죠? 자, 요 구간 보면 된다. 전고점 뚫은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정배열 됐고, 이 구간에서 매수해라. 업황도 좋아지고 있고, 코로나가 점점점 잡히면 악재는 사라지고 점점 더 좋아질 일밖에 없다. CGV나 이런 하나투어나 조선주나 이런 여행주 좋아질 일밖에 없어서 상승 초기고, 이제 전고점 뚫은 250일 신고가 근처고 250일 신고가 발생됐고 분할 매수해라. 네. 그래서 61센 추세 홀딩하면 복리 효과 지금은 6만원, 6만원대지만 이거 더블 노려볼 수 있다. 그죠? 12만원까지. 이 정도까지 볼 수 있는 거죠.
아직 볼 수 있다. 이상으로 금일 방송을 마쳤습니다. 청하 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